콜롬비아 라프란시아 수프리모입니다. 콜롬비아 라 프란시아 수프리모입니다. 네, 크기도 네, 색상도 아주 잘 나오고요. 음, 맛있어 보입니다. 아무래도 콜롬비아 원두는 어, 국가에서 관리하는 음, 그런 상황이 있어갖고 좀 신뢰성이 있죠. 이 풍미를 떠나서 음, 생두 품질이요. 예. 예, 반갑습니다. 양 바리스타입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일 수요일이고요. 밤 열한 시 십 분입니다. 예, 오늘은 조금 일찍 좀 마감하고 집에 좀 <laughs> 들어가야 됩니다. 내일 아침에 좀 일찍 좀 선약이 좀 있어가지고 오늘은 조금, 어, 일찍 들어가서 좀 잠을 좀 <laughs> 예, 자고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야 돼서 오늘 좀 일찍 시작하고요. 오늘은 콜롬비아 라프란시아 수프리모입니다. 예, 점수로는 팔십삼 점 정도. 예, 밀크 초콜릿, 갈색 설탕, 아몬드, 바닐라, 헤이즐넛, 자두. 부드럽고 길게 남, 길게 남는 산미, 실크 같은 바디감, 후미도 깔끔하다고 합니다. 유월 일일 날 어제 로스팅을 했습니다. 예. 이 참 콜롬비아는 아유 <laughs> 아주 커피향 좋습니다. 콜롬비아 저희가 이제 취급하는 원두들이 몇 개 있죠. 예, 근데 공통점이 두 가지가 먼저 하고 할까요? <laughs> 아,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공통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뭐냐면 그 원두의 크기가, 크기가 균일합니다. 음, 그리고 두 번째는, 어, 로스팅의 결과물도 예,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예. 그러니까 요, 저희가 커피를 이렇게 내려서 한 잔 마시는 맛하고는 다른 얘기지만 하여튼 외형적으로는 참, 어, 우등생, 예, 같아 보이는, 예, 늘 콜롬비아 원두를 로스팅 할 때마다 예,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느낍니다. 오늘 이십오 그램 정도 사용을 좀 하겠습니다. 이십오 그램이라고 하죠. 뭐. 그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오늘은 칼리타웨이브를 사용을 해서 아이스 컵이 없죠. 어.
이걸로 하겠습니다. 아이스 handdrip 한 잔 맛을 보겠습니다. 십육 온스죠. 자, 이십오 그램 원두를 준비를 했고요. 제가 요즘 사용하는 어바닉 그라인더 공칠공 그라인더 기준으로 해서 십칠 단계를 예, 분쇄하겠습니다. 십칠 단계로. 아유, 아몬드 냄새가, 견과류 냄새가 아주, 아유, 참 좋습니다. 예, 이렇게 뚜껑을 막아서 흔들어서 정전기를 좀 빼주고요. 일단 준비를 해 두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얼음을 계량을 해야죠. 백구십에서 이백 그램 정도의 얼음을 사용하겠습니다. 그리고 컵에는 얼음 한 다섯 개 정도, 예, 라고 하죠 뭐. 예. 그렇게 준비를 해두고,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적인 준비는 끝났고요. 그 다음에 분쇄된 원두는, 예, 담아 두겠습니다. 칼리타웨이브 드리퍼를 저는 일 인용을 샀어요. 근데 혹시라도 요거 살 때 요거보다 큰 거를 구입을 하십시오. 요, 요거는, 어, 원두를 특히 갓, 지금처럼 갓 로스팅한 원두를 사용을 할 땐 삼십 그램을 만약에 넣게 되면 이게 부풀어 오르면서 이렇게 그 종이 필터 밖으로 넘쳐납니다. 이십오 그램 정도가, 예, 적당합니다. 근데 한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지난 원두를 내릴 때는 상관이 없죠. 왜냐하면 이게 부풀어 오름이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한 삼십 그램 넣으셔도 괜찮은데, 어, 요런 불편함이 있습니다. 요 일 인용은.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요거보다 좀 큰 거 있죠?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도. 예. 그 다음에 물은 준비해 놨고요. 조금 큰 거를 구입하시기를 바랍니다. 증볶음 정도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. 한 구십 도 정도, 팔십 도 후반 정도, 그 정도 사용을 하죠. 구십오 도 이렇게 살살살 흔들어주면 온도가 좀 떨어지겠죠. 아니면, 어, 요거는 사용을 안 한 거니까요. 요렇게 한번 살짝 조금만 왔다 가도, 예, 여기에서 열을 뺏어가기 때문에 뭐 머그컵이든지 뭐 아, 유리컵이든지 아무거나 좋습니다. 예. 요렇게 해서 한번 살짝 왔다 가면 온도가 금방 떨어집니다.
예, 구십 도 됐네요. 예, 구십 도에서 사용을 하겠습니다. 지금은 구십 도라고 해도 제가 이렇게 준비하고 하면 예, 한 팔십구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자, 됐습니다. 가운데부터 리셋 눌러놨고요. 가운데부터 천천히 예, 크게 원을 그리면서 원두를 다 적셔 주셔야죠. 그렇게 해서 한 사십 밀리리터 정도. 예, 아유, 향 좋다. 어휴, <laughs> 어휴, 커피야. 예, 굉장하네요. 어, 예, 그래서 타이머 버튼 눌러줬고요. 어이구야. 어휴. 응? 아, 진짜 바닐라 냄새가 나네요. 오, 어디 보자. 아까 바닐라 있었던 것 같았는데 그러네요. 헤이즐넛 바닐라. 예, 달콤한 향이 올라옵니다. 삼십오 초 지나니까요. 예, 물길이 완전히 열렸죠. 예, 가운데부터 천천히. 야, 이게 이십오 그램도 많네요. 예, 천천히 팔십 밀리리터씩 두 번 물을 부어줘서 총 사백 밀리리터 내외 추출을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또 살짝 가라앉으면, 예, 또 팔십 밀리리터. 그래서 종이 필터를 이 커피 가루가 넘어가면 안 됩니다. 예, 조금 더 부어줄까요? 예. 그래서 한 총 이백사십 밀리리터 정도 물을 부었고요. 예, 사백 밀리리터 추출이 완료됐습니다. 예. 그렇지. 사백 밀리리터가 조금 넘었습니다. 추출하는데 일 분 사십팔 초, 일 분 오십 초 정도 걸렸고요. 예. 살살살 흔들어서, 예. 같은 십육 온즈라고 해도 요 플라스틱 일회용 요 잔이 조금 더 큽니다. 유리잔보다. 예. 그래서 조금 모자른 듯, 예, 요만큼 룸이 있는데, 예, 그거는 컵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.
이렇게 해서 십육 온스가 한 잔이 완성이 됐습니다. 아이고, 뭐 역시나 갓 로스팅한 커피 원두답게, 예, 굉장히 어휴, 입에 침이 고이도록 <laughs> 향이 좋습니다. 예, 일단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예. 아, <laughs> 좋다. 커피향. 예. 음, 음, 맛있네요. 어우, 달다. 어우, 꼭 저거 마시는 것 같습니다. 그 허니 프로세싱 커피 원두 마시는 것 같습니다. 뭐, 음, 어우, 완전히 뭐 시럽인데요, 뒷맛에서는. 어, 갈색 설탕. 예, 예. 완전히 단맛이, 야, 라프란시아. 제가 오랜만에 이거를 마셔, 마시는데요. 어휴, 증볶음 정도 했고요. 예, 예. 산미? 산미보다는요. <laughs> 그냥 저는 단맛, 예, 밀크 초콜릿, 갈색 설탕, 아몬드는 아까 향에서 많이 났고요. 이 분쇄했을 때 바닐라, 헤이즐넛, 자두. 자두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예, 그냥 <laughs> 얘는 <laughs> 그냥 달다. <laughs> 예, 아주 단맛들이 다 단맛들이죠. 어, 좋은 향. 어휴, 그래서 부드럽네요, 확실히. 예, 바디감이 부드럽다. 음, 완전히 동의합니다. 음, 스페셜티급이고 팔십삼 점. 야, 요거는 팔십삼 점 좀 아깝습니다. 예, 조금 더, 어, 음, 점수가 조금 박하다. 음. <laughs> 어이, 되게 맛있습니다. 음. 음. 음, 아. 콜롬비아 커피 오랜만에 마시거든요. 폰테호니가 <laughs> 너무 맛있어가지고 <laughs> 폰테호니를 자주 마셨었는데, 어, 뭐 여기에서 폰테호니 느낌도 살짝 나고요. 음, 뭐 단맛이 워낙 좋아서 달고나 있지 않습니까? 달고나? <laughs> 어, 그거 먹는 것 같아요. 달고나 맛입니다, 진짜. 어, 지금. 음.
아유, 음, 꽃향기하고 과일의 산미, 맛있는 산미. 예, 그거는 사실 예, 그냥 답니다. 예. 애기들, 아이들 그 요런 막대사탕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 먹는 거예요, 완전히. 예, 그런 단맛이 나네요. 아유, 굉장히 좋습니다. 여성분들 굉장히 좋아하겠는데요, 이 정도면. 어, 뭐 신맛 없고요. 지금은 그렇죠. 지금은. 예, 풍미가 워낙 좋을 때니까 요게 이제 한 일주일이고 열흘이 지나면은 또 깊은 맛이 주는 또 즐거움이, 어, 진중한 후미에서 올라오는 단맛, 예, 그런 것들이 굉장히 또 조, 좋을 겁니다. 음, 참 좋네요. 음, 가격이 이거 그렇게 비싸지 않을 겁니다. 예, 이거 한번 드셔보십시오. 꼭. colombia 특히 잘 드시지 않는 분들이 많으시죠. 콜롬비아가 의외로 또 많이 판매가 안 돼요. 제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. 뭐 다른 로스팅 잘 하시는 업체들이나 저렴하게 판매하시는 업체에서는 많이 팔리겠죠. 예, 근데 제 기준으로 해서는 저희는 에티오피아가 좀 많이 나가요. 하루에 에티오피아를 뭐 많으면은 한 열다섯 종류도 로스팅 하고요. 진짜 피크일 때는 막 그랬었습니다. 야, 어떻게 저희 매장에 씨씨티비가 달려있는 것처럼 고객님들 주문이 하나도 겹치질 않아요. 예. <laughs> 아리차 washed, 아리차 뭐 내추럴, 코케허니, 게이샤 내추럴, 뭐 할로, 마조, 워, 워카, 뭐 두비사 뭐 해갖고 한 바퀴 뺑 도는데 어느 날인가 쉬어보니까 에티오피아를 한 열다섯 종류를 구운 날이 있었습니다. 아, 진짜 제가 로스팅 하면서도 그날은 야, 대단하다. 여기 씨씨티비를 보고 계시나. 그래서 로스팅 안 하는 거 그거 골라가지고 주문하시는 것처럼 어, 그런 생각을 한번 했, 했던 적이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저희는 에티오피아 계열이 좀 많이 나가는 편이고, 그 다음으로 나가는 게 과테말라, 케냐, 인도네시아가 또 의외로 간간히 나갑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colombia. 예, 콜롬비아는 그렇게 음, 많이 찾지를 않으시는 것 같아요. 음.
음. 근데 콜롬비아 커피가 맛있습니다. 음. 드셔보시면 콜롬비아의 그 매력이 또 있어요. 예, 그리고 워낙 콜롬비아 국가에서 원두에 관련돼 가지고는 우리나라 그러니까 뭐 인삼 생각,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, 관리가 아주 철두철미하기 때문에 품질이 좀, 좀 좋은 편이죠. 음, 그리고 이제, 어, 콜롬비아에서 자기들 국가에서, 예, 개량종을 생산, 카스틸로라고 얘기를 하나요 아마? 음, 저도 하도 오래돼갖고 기억이 안 납니다. <laughs> 예, 그래서 그 품종을 개발을 해가지고 병충해에 약하, 약한 거를 개량을 한 거죠. 그래서, 어, 병충해도 좀 잘 견뎌낼 수 있고, 어, 그리고 생산성도 그러니까 로부스타 그런 느낌으로, 예. 생산성도, 그러니까 병충해가 덜 하면 생산성은 당연히 올라가죠. 예, 그러면서 맛하고 풍미도, 어, 세계 유수한, 어, 기관들에게 위, 위탁을 해서 평가를 받았죠. 평가를 받죠. 그리고 또 커핑을 해가지고, 어, 굉장히 높은 점수, 호평을 받는 경우도, 예, 있습니다. 그래서 콜롬비아 커피가 제가 로스팅 제 개인적인 제한된, 예, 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콜롬비아 커피가 맛하고는 별개죠. 지금 얘기하는 건 생두하고 특히 원두로 로스팅이 된 원두인 상태의 모습은 품질 면에서는 아유 뭐 진짜 괜찮습니다. 예. 딱 보면 크기도 좀 일정하고요. 예. 로스팅하고 나면 제 환경이 굉장히 특별하지 않습니까? 보통 반열풍식이나 열풍식, 전기 로스팅이 대부분이잖아요. 예. 거기서 로스팅을 하면 품질이 더 멋지겠죠. 예. 근데 저처럼 열악한 환경에서 로스팅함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결과가 나오면은요, 커피 원두가 진짜, 생두가 진짜 괜찮은 겁니다. 예, 폰테오니도 굉장히 좋고요. 어, 뭐 톨리마, 예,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, 예, 굉장히 좋습니다. 음, 그리고 로스팅 했을 때 결점도라든가 골라내야 될 게 거의 없어요.
예, 그러니까 불에 대한 반응도 균일성이 굉장히 좋은 편이죠. 예, 그래서 로스팅하고 나면, 어, 침이 꼴깍 하고 넘어가는 커피 중에 하나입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. 예, 왜냐하면 윤기가 반지르르하니, 음, 그 크기도 일정하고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. 음. 라프란시아라는 커피 요 상품이 이렇게 대중적이지는 않습니다. 보통 뭐 메데인이라든가 후일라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근데 고품질의 그 커피 원두가 콜롬비아에서도 또 많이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, 그리고 재배 환경도 콜롬비아가 그 여느 커피 생산지하고 비교를 해봐도 나쁘지가 않아요. 예. 그러니까 그 재배 환경이 어, 결코 이렇게 뒤처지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서, 그리고 커피 원두에 대한 뭐 국가에 대한, 국가가 가지고 있는 커피에 대한 그 관심도라든가 애정, 그 다음에 농부들이 예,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, 열정들, 예, 결코 다른 나라하고 비교를 해봐도 떨어지지 않습니다. 오히려 더 집착, 애착, 예, 관심, 노력, 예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주식으로 따지면 <laughs> 저평가된 <laughs> 예, 그런 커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음, 콜롬비아 커피에 대해서. 음. 뭐 맛있어가지고 쓸데없는 말이 많죠. 음. 음. 아유, 요즘 제가 며칠 요런 그 커피 내리는 보조도구죠. 핸드드립 내리는 보조도구, 요런 것들을 좀 이용을 했어요. 요거 말고 또 다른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한 두 가지가 또 며칠 있다가 또 들어옵니다. 저도 뭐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어, 뭐 좀 관심 있는 쪽이 또 이쪽이고, 그렇다 보니까 어, 이거 뭐지 싶으면은 이게 구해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내려서 마셔보죠. 테스트도 해보고. 근데 처음에는 요런 보조도구들을 사용하는 게 좀 편했어요. 예, 그리고 맛에 대해서 큰 차이가 없다. 그래서 아, 이거 뭐 계속 사용해도 괜찮겠다, 좋겠다라는 생각을 어제 그제까지는 했었습니다. 어제까지도 했었습니다. 예, 근데 오늘 이거 한 잔 마시려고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까 아니 저는 그냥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<laughs> 예. 예, 맛이 더 선명한, 예, 저거는 뭐 나쁘다는 게 아니고 좀 밋밋, 좀 밋밋해요. 이렇게 커피가 가지고 있는 아, 질량이라고 그럴까요? 농도는 아닌데 질감이라고 그럴까요? 좀 이렇게 내리면, 제가 이렇게 잘 내리지는 못해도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제 손으로 흔들어가면서 내리면 커피가 좀 알차게 좀 뽑힌다? 추출이 된다? 그런 좀 안정감을 좀, 어, 갖게 됩니다. 왜냐면 제가 보면서 이렇게 부족한 데 있으면 물을 더 넣어가지고, 어, 좀 가급적이면은, 예, 좀 골고루 잘 뽑히도록, 추출이 되도록 좀 신경을 쓰죠. 요거 뭐 물 흔들어 봐야 뭐 몇 분이나 흔들어요, 사실. 예, 흔들어 봐야 뭐 한 일 분 내외 물을 주지만, 그래도 좀 비어있지 않게 눈으로 이렇게 육안으로 보면서 이렇게 내리니까 비어있지 않은, 않도록 좀 전체적으로 커피 원두하고 뜨거운 물하고 좀 잘 만나가지고 좀 알차게 뽑히도록 좀 신경을 쓰죠. 그래도 그게 손맛이겠죠. 어, 음식이니까 아무래도 손맛이 좀 필요하게 하지 않나 싶습니다. 근데 저런 보조도구를 쓰면 아무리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해도 아, 좀 밋밋해요. 한 이 퍼센트, 한 삼 퍼센트, 사 퍼센트 모자라요. 예, 제가 아침부터 아마 그 생각을 걸어오면서 출근하면서 약간 좀 뭐가 부족하지라는 생각을 며칠 이렇게 사용을 하면서 계속 머릿속에 좀 이렇게 떠나지 않고 머릿속에서 계속 맴맴맴 돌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손맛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냥 사용 안 하고, 예, 손으로 좀 하려고요. 예, 요게 좀 더 맛있는, 저걸로 한 열 몇 잔 내려서 마셔봤거든요. 돌아가면서. 근데 살짝 좀 밋밋해요. 하긴 하여튼 뭐라고 표현은 못 하겠는데, 음, 아무래도 이제 익숙함이겠죠. 익숙함.
음. 저것도 계속 사용, 저런 보조도구도 계속 사용하면 익숙해지면 편하겠죠. 근데 이제 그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. 아니, 저런 보조도구를 이용해서 내릴 거면 커피메이커로 내려서 마시지 뭐 하려고. 반자동이잖아요, 결국엔. 근데 커피메이커는 자동이잖아요. 그냥 버튼 딱 누르면 쭉 하고 한 삼 분 지나면 내려지는데. <laughs> 그래서 음. 그리고 이제 조만간에 커피메이커를 이용을 해서 handdrip 이렇게 마시는 게 좀 번거롭잖아요. 물 끓여야죠, 뭐 갈아야죠, 돌려야죠, 저울 재야죠, 온도 재야죠, 뭐 좀 번거롭잖아요. 그래서 어 뭐 저도 가끔 어 이용을 하고 해서 커피메이커를 이용을 해가지고 handdrip 맛있게 어 변수를 거기에 적용을 좀 시켜서 좀 알차게, 뭐 다들 익히 잘 아시겠지만, 예, 저도 그런 것들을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구상 중에 있습니다. <laughs> 음. <laughs> 맛있습니다. 이거 한번 드셔보십시오. 아유, 입안에서 후미, 음, 아, 이건 헤이즐넛하고 바닐라네요. 아, 후미에서 이 달콤한, 아, 너무 좋습니다. 음, 요게 달콤함이 빠졌어요. 어, 어, 진짜 달콤합니다. 수정해야 되겠습니다. 예. <laughs> 그렇습니다. 오늘 덕분에, 예, 콜롬비아 라프란시아 수프리모, 예. 아유, 덕분에 오늘 커피 한 잔 잘 마셨습니다. 저는 또 내일, 예, 빼먹지 않고 맛있는 커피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